이번에는 곱셈 공식 1인데요. 이거를 완전 제곱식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문제를 풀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거 보세요. 이게 제곱이라는 건 x 플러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보세요. 좀 전에 풀었던 거로 풀어볼게요. 1번 곱하기 x제곱, 숫자를 더하면 플러스 2의 x, 3번 곱하기, 4번 곱하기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게 곱셈 공식이었죠. 요거 1, 2, 3, 4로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1번 곱하기 x제곱, 2번 곱하기 플러스 x, 3번 곱하기 플러스 x, 4번 곱하기 플러스 1. 원래 곱셈 공식은 모두 2번 곱하기와 3번 곱하기의 관계가 됩니다. 그런데 완전 제곱식, 즉 괄호가 똑같은 게 두 개 나오면 이건 보세요. 2번 곱하기와 3번 곱하기가 정확하게 똑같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합치면 2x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곱셈 공식이 바로 올 때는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자, 앞에 숫자 제곱 x제곱, 뒤에 숫자 제곱 플러스 1. 앞에 거 뒤에 거 곱하면 1x인데 그게 두 개 있으니까 2x 이렇게 돼요. 바로 해볼게요. 앞에 숫자 제곱 x제곱, 뒤에 숫자 제곱 9. 앞뒤를 곱하면 3x인데 이게 두 개 있으니까 6x. 근데 책에서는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바꿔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앞에 숫자 제곱 x제곱, 두 개를 곱하면 3x인데 이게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6x, 뒤에 거 제곱 플러스 9, 이렇게 완전 제곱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거 제곱 a제곱, 두 개를 곱하면 5a인데 두 개니까 플러스 10a, 뒤에 거 제곱 플러스 25, 앞에 숫자 제곱 16a 제곱, 두 개를 곱하면 8a인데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16a, 뒤에 거 제곱 플러스 4, 앞에 거 제곱 9y의 제곱, 두 개를 곱하면 12y인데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24y, 뒤에 거 제곱 플러스 16. 마이너스가 있어도 똑같습니다. 앞에 거 제곱 x제곱, 두 개를 곱하면 마이 x인데 두 개 있으니까 마 4x, 뒤에 거 제곱 플러스 4, 앞에 거 제곱 a제곱, 두 개 곱하면 마 10a, 뒤에 거 제곱 플러스 25, 앞에 거 제곱 x제곱, 두 개 곱하면 7인데 두 개 있으니까 마 14x, 뒤에 거 제곱 49, 앞에 거 제곱 4a 제곱, 두 개를 곱하면 마 2a인데 두 개 있으니까 마 4a, 뒤에 거 제곱 플러스 1, 앞에 거 제곱 9a 제곱, 두 개를 곱하면 15인데 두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30a, 뒤에 거 제곱 플러스 25. 자, 뒤에는 설명이 같습니다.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앞에 거 제곱 x제곱, 두 개 곱하면 2xy인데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4xy, 뒤에 거 제곱 4y 제곱.
앞에 거 제곱 a제곱 두 개 곱하면 3ab인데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6ab, 뒤에 거 제곱 9b제곱, 앞에 거 제곱 x제곱, 두 개 곱하면 마6인데 마이너스 12xy, 뒤에 거 제곱 36y제곱, 앞에 거 제곱 16x제곱, 두 개 곱하면 4x인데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8xy, 뒤에 거 제곱 y제곱. 자, 앞에 거 제곱 4a제곱 두 개 곱하면 6인데 플러스 12ab, 뒤에 거 제곱 플러스 9b제곱, 앞에 거 제곱 4x제곱 두 개 곱하면 10인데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20xy, 뒤에 거 제곱 25y제곱, 앞에 거 제곱 16x제곱 마이너스 20인데 두 개 있으니까 40xy, 뒤에 거 제곱 플러스 25y제곱. 완전 제곱식은 연습을 좀 해야 합니다. 앞에 거 제곱 4a제곱 두 개 곱하면 14인데 두 배 있으니까 마이너스 28ab, 뒤에 거 제곱 플러스 49b제곱, 앞에 거 제곱 36a제곱 두 개를 곱하면 2분의 3이죠? 2분의 3인데 제곱, 아니, 두 개가 있으니까 2가 사라집니다. 플러스 3ab, 뒤에 거 제곱 16분의 b제곱이 됩니다. 앞에 거 제곱 16x제곱 두 개 곱하면 2가 되는데 두 배 하니까 4xy, 뒤에 거 제곱 플러스 4분의 y제곱이 됩니다. 여기는 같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있어서 상관없어요. 앞에 거 제곱 x제곱 두 개를 곱하면 플러스 6인데 두 배 하니까 플러스 12x, 뒤에 거 제곱 36, 앞에 거 제곱 a제곱 두 개 곱하면 마 3인데 두 개 있으니까 마 6a 플러스 9, 앞에 거 제곱 9x제곱 두 개 곱하면 마 10인데 마이너스 24x, 뒤에 거 제곱 16, 앞에 거 제곱 16a제곱 두 개 곱하면 20인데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40a, 뒤에 거 제곱 25가 됩니다. 앞에 거 제곱 4x제곱 마이너스 10인데 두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20xy, 뒤에 거 제곱 25y제곱. 이걸 완전 제곱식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합차 공식입니다. 합차 공식. 자, 이거는 중요한데요. 선생님 원리 설명은 문제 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자, 모든 곱셈 공식은 2번과 3번의 관계입니다. 1번 x제곱, 2번 마이너스 2x, 3번 플러스 2x, 4번 플러스 4. 2번과 3번을 보세요. 부호가 다릅니다. 사라집니다. 남는 게, 아, 미안해요. 여기가 마이너스 4였어요. 다시 사라졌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즉 합차 공식은 보세요. 앞에 거 똑같고 뒤에 거도 똑같습니다. 근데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있을 때 쓰는 공식입니다. 그러면 2번과 3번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맨 앞에 거하고 맨 마지막 거만 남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적용해 볼게요. 앞에 거 제곱 x제곱, 뒤에 거 제곱 4, 뒤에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이거 앞에 거 제곱 a제곱, 뒤에 거 제곱 16인데 어디 마이너스 붙어 있어? 뒤에 붙어 있습니다. 앞에 거 제곱 x제곱, 뒤에 거 제곱 4분의 1, 어디 마이너스 있어? 뒤에 있습니다. 앞에 거 제곱 9, 뒤에 거 제곱 a제곱, 어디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앞에 거 제곱 4x제곱, 뒤에 거 1, 어디 마이너스? 1의 마이너스. 앞에 거 제곱 9a제곱, 뒤에 거 제곱 4, 마이너스가 2에 붙어 있습니다. 앞에 거 제곱 25, 뒤에 거 제곱 9x제곱, 어디 마이너스? 3. 자, 다음 앞에 거 제곱 x제곱, 뒤에 거 제곱 16y제곱, 어디 마이너스? y의 마이너스. 앞에 거 제곱 4x제곱, 뒤에 거 제곱 9분의 1 y제곱, 어디 마이너스? y의 마이너스. 자, 2번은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합차 공식은 부호가 3개는 같고 하나가 다르게 되면 거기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겁니다. 다시 정리 보세요. 방금 했던 건데요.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플러스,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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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가 하나 붙어 있죠. 얘 마이너스 붙이는 거예요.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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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붙이는 겁니다. 자, 합차 공식은 파악을 먼저 하는 게 중요해요. 똑같고 똑같은데 부호가 하나 다르다. 그러면 합차 공식. 앞에 거 제곱 x제곱, 뒤에 거 제곱 9 이렇게 되는데요. 자, 4개 중에 부호가 어디 달라? 얘가 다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9에 붙어요. 앞에 거 제곱 9x제곱, 뒤에 거 1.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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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아, 뿔 하나가 다르니까 1에 마이너스. 4, 4, 16, x제곱, 3, 3은 9 이렇게 되는데 얘는 뿔, 뿔, 마, 뿔이네. 얘가 하나 다르네요. 앞에 마이너스, 뒤에 플러스. 자, 앞에 거 제곱은 4x제곱, 뒤에 거 제곱은 25. 어디 마이너스가 달라요? 5에 다르죠. 뒤에 마이너스. 앞에 거 제곱은 9a제곱, 뒤에 거 25인데 뿔, 마, 마, 마. 뿔이 다르네요. 얘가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이게 합차 공식입니다. 복습을 해보고요. 세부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은 선생님이 또 추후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